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육 주일 그는 말씀이 주는 은혜를 나눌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십육 문을 보시면 왜 중보자는 진실로 참되고 의로우신 사람이셔야 합니까? 왜 우리의 중보자가 필요한 건 알겠다. 지금까지 내용으로 볼 때, 아, 우리 스스로가 죄값을 치르지 못하니까 우리의 중보자가 필요한 걸 알겠다. 그런데 그가 왜, 왜 진실로 참되고 의로우신 사람이셔야 합니까? 라는 질문 다 함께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의가 죄를 범한 사람이 자기 죄값 치를 것을 요구하시고, 그리고 스스로 죄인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해 값을 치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중보자가 누구입니까? 우리 중보자에 대해서 어, 물어본다면은 중보자는 서로가 반목하는 두 편, 서로 척을 지고 있는 두 편을 화해시키는 사람입니다. 두, 두, 두 양측의 입장을 서로 이해하고 설득하여서 양측을 화해시키는 사람. 그래서 가해자가 있다면 가해자를 위해서는 피해자에게 보상을 해주는 것이죠. 아, 이게 가해자가 이러이러이러한 어, 피해를 입혔으니까 당신에게 이렇게 보상하겠습니다 하는 것이고, 피해자를 위해서는 이 가해자의 범죄 행위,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줬던 그 모든 상처와 아픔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보증하는 것입니다. 아, 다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보증하겠습니다. 다시는 그와 같은 일들로 말미암아서 어떠한 피해도 가지 않도록 내가 분명하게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라고 보증하는 자다. 그 중보자 우리 예수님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는 것은 누가 피해를 본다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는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고 할 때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의 형상으로 지어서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야 하는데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그것이 실패와 그것이 좌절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자체의 흠이 갔다. 하나님은 영화롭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체가 완전한 영광이시지만 그에게 마이너스가 됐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창조물들 가운데서 창조물들 가운데서 하나님께 돌려줘야 되는 그 영광 자체가 피해를 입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오셔서 오셔서 하나님에 있어서는 다시는 이 죄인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내가 모든 율법을 성취하고 죄를 죄되게 하는 율법을 성취함으로 말미암아 다시는 죄다 일컫지 않게 하고, 또다시 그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모든 피해, 모든 만족을 내가 나의 생명 걸고 이루겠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중보자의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중보자가 반드시 반드시 사람이어야 하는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반드시 사람. 중보자가 사람이어야 한다 할 때 반드시 사람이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할 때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누군가가 아니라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고 그 사람의 죄의 결과가 죽음으로 보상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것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큰 죄, 작은 죄, 뭐 중간 죄, 뭐 여러 가지 죄들이 있겠죠. 우리가 생각할 때 심각한 죄, 우리가 생각할 때 경미한 죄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모든 죄들이 결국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어긴 개념이 되니까 그 죄 역시도 동일하게 죽음의 값을 이루, 치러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가 그것을 요구한다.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의와 거룩을 요구하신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가 거룩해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한다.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에서 나오고 있는 주 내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함께함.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함이 깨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중보자로 오신 것도 뭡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것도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우리 요셉과 같이 다윗과 같이 다니엘과 같이 일시적으로 신앙이 경건한 상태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들 역시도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짓고, 그죠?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 가운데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시험과 유혹과 넘어짐 자체가 없고 영원토록 한순간도 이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니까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빛이 있으라. 우리가 우리가 사람, 우리가 우리의 모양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우리에게 그것 하나님의 그 중보자가 사람됨을 요구한다라는 것이죠.
중보자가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완전히 의로워야 됩니다. 사람이어야 되는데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그러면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어야 된다. 구약에 있어서 신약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왕과 제사장과 그리고 신약에서는 사도들, 그들 자체가, 제자들 자체가 보냄받은 자라는 의미이지 않습니까? 보냄받은 자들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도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그들이 최상의 의로운 상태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고자 노력했다 하더라도 그들 역시 죄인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값을 치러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중보자는 반드시 사람임과 동시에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어야 된다. 그는 율법 앞에서 불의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원죄와 자범죄부터 완전 무결한 분이셔야 된다. 율법이 우리를, 우리에게 죄가 무엇인지 찌르고 우리를 고발하기 때문에 그 앞에서 불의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죄값은 없어야 되시는 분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문, 왜 중보자는 동시에 참 하나님이셔야 합니까? 답 다 함께 읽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진노의 짐을 그의 신성의 능력으로 그의 인성에 감당케 하여 우리에게 그 의와 생명을 성취하사 되돌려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게 그의 신적인 진노, 무한한 진노가 백이라고 할 때 백, 백의 힘으로 그의 죄값 치르는 자들을 내려칠 때 구십구의 힘으로 받아치면 어떻게 됩니까? 십의 힘으로 받아, 받는다 하면 당연히, 그죠? 그 진노 힘을 감당하지 못하겠죠. 내려칠 때 납작해질 겁니다. 그죠? 오십의 힘으로, 오십의 힘으로 받아친다 하더라도 넘어집니다. 그죠? 팔십 안 됩니다. 구십구의 힘으로 받는다 하더라도 버티는 듯 하지만 결국엔 백의 힘이 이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한한, 무한한 진노를 받을 수 있으려면은 무한한 능력이 있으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인간들을 향한 그 죄를 진노하실 때 그 죄를 향한 진노를 받아낼 수 있는 신적 능력이 그에게 있으셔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죄의 값, 그 죄의 값의 속량금을 무한히 지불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삼 번을 보시면 중보자의 보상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가치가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우리 그리스도께서 세상 죄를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모든 피조물들의 멸망보다 무한히 더 큰 위험으로 말씀이 육신 되신 누구시다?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의 보상, 그 중보자의 보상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십자가 죽음은 온 세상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서 지옥 형벌의 괴로움이지만 그 모든 것을 감당하고도 남을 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그 십자가의 그 효력, 유익을 이야기할 때 그것은 완전한 것입니다. 그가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전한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무언가가 필요한 부분적인 성취가 결단코 아닙니다. 완전한 성취이죠. 십팔 문. 그러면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되고 의로우신 인간이신 이 중보자가 누구입니까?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 의, 거룩, 그리고 완전한 구속으로 주신 분이십니다. 누구냐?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신 중보자. 그래, 우리에게 중보자가 필요한데 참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인 그 중보자는 누구냐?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유일한 중보자가 일 번입니다. 참 사람인과 동시에 참 하나님이시면, 여러분 성경 어디에서 증거되고 있을까요? 구약의 원시복음이 이에 관한 최초의 계시입니다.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의 그 구원 성취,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사탄을 진멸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최초의 계시. 둘째는 신약의 복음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사람이심을 뭐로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예수님은 참 사람이다. 유다 지파 가운데 오셨다. 믿음의 후손으로 오셨다. 그가 참 사람으로 오셨다. 그리고 참 하나님이심을 뭐로? 임마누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수 이름을 그가 사람의 혈통으로 왔지만 그 이름에 하나님께서 계시로 임마누엘이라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신 분이다라는 말인 것이죠. 그래서 참 하나님이심과 참 사람이심이 복음서 마태복음 일 장의 전면에 강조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과 참 사람 되신 그리스도의 두 본성은 한 위격을 이룬다. 성자 예수님께서 유일한 중보자 되시면 그럼 어떻게 확증됩니까? 유일한 중보자 된다라는 것은 어떻게 확증될까요? 구약의 모든 예언들과 율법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율법 모든 말씀, 자신을 향하여서 예언된 모든 말씀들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라고 하셨던 것처럼 모든 예언들, 구약 전체가 오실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고 구약 전체가 그 메시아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성취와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 나라와 성취와 회복의 그 모든 일들이, 모든 예언들이, 모든 율법의 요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됐다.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서 어떻게 증거하셨습니까? 그가 행하시는 모든 가르침, 고치심, 그리고 이적들을 통하여서, 그죠? 단순하게 말로만 내가 메시아다가 아니라 표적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구약에서 말씀되었던 메시아가 오면 이러이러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줄 거야 라고 알 수, 알만한 표시, 표시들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두 번째 창조가 완성됨을 그의 중보자 되심이 확증된다라는 것입니다. 삼 번 보시면 중보자에 대한 교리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향한 정의로운 진노가 얼마나 큰지 아는, 이 중보자가 없으면 중보자를 통하여서 어, 하나님의 의로운 진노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된다. 중보자가 없으면 그 의로운 진노를 우리가 감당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동시에 그의 긍휼하심 또한 얼마나 큰지 알게 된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만큼 큰데, 이만큼 큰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이만큼 큰데 이 중보자를 통하여서, 중보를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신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다. 그래서 그 무한한 진노가 무한한 은혜로 바뀌는 것을 알게 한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 보시면 자비롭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생을 주시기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중보자를 통하여서 실제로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 독생자를 믿을 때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영생한다라는 것이죠. 영생을 주기 하나님이 원하신다. 원하시는 게 뭐, 뭐다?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그 넘치도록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 사랑에 합하는, 그 사랑에 결단코 못 미치지 아니하는 그보다 넘치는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있으시다.
이 중보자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정의가 범죄한 인간을 위한 중보자가 요구되고 있고, 앞서 말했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정의에는 보상을 제공하고 하나님의 자비에는 구원의 은혜를 얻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요, 중보자를 요구했고 이 중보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정의는 만족이 되고 보상을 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십구 문. 그렇다면 중보자가 필요한 거 알겠습니다. 또 중보자가 참 사람인 것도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보자가 참 하나님인 것도 알겠습니다. 그 참 사람이시면서 참 하나님이신 중보자가 예수님인 것도 지금 내가 이해했습니다. 그럼 그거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어디서? 당신은 그것을 어디서 압니까? 다 함께 읽겠습니다. 거룩한 복음으로부터 압니다. 하나님께서 낙원에서 처음 이 복음을 계시하셨습니다. 그 후로 하나님께서 거룩한 족장들과 선지자를 통하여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명한 제사들과 다른 모형적 의식들로 미리 복음을 예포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는 그의 독생자를 통하여 복음을 성취하셨습니다. 복음이 뭐냐라고 할 때, 지금 요리문답 십구 문에서 말하고 있는 복음이 뭐냐라고 할 때에 첫사람 아담의 타락 이후 낙원에서 약속된 내용인 것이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죠? 그 구원의 언약을, 구원이, 구원의 언약을 통해 유지되다가 그 복음의 내용, 그 구원에 이르는 길이 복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복음은 성취된 복음이고, 내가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믿을 때에 그 유일한 중보자가 성취하신 모든 효력들을 나에게 은혜로 덧붙여 주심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